자, 관할이 별표치고 기피 파트에서 이게 제일 어려워요. 이게 제일 어렵기보다 학생들이 제일 낚이는 거, 제일 많이 낚이는 거, 제일 많이 낚이는 거. 왜냐하면 너무 아름답거든. 보세요. 합의부 법관에 대한 기피 신청은 당해 법관에 신청한다. 이것도 너무 아름답고, 더 아름다운 지문 보여줄까? 수명법관, 수탁판사, 단독판사에 대한 기피 신청은 그 법관 소속 법원에 신청한다. 뭐 <laughs> 말이 너무 어디 토시 하나가 틀려 보이지가 않아요. 너무 아름다운 지문이라 이게 맞히기 제일 어려워. 아름답지 않냐? 수명법관, 수탁판사, 단독판사에 대한 기피 신청은 그 법관 소속 법원에 신청해라. 이게 어디 여러분 시험지문 나오는데 그거를 어떻게 X 지문을 그게냐고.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지문이? 뭐 너무 밝게 웃고 있잖아. 기피 신청은 소속 법원에 하십시오. 어디 틀려 보이냐 그게. 이게 가요 뭔 얘기지? 근데 생각해 보면 합의부 법관, 자기가 부장판사고 부장판사 우배석 자배석이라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얘 자배석에 대한 기피 신청을 얘한테 한다고 해봐. 그럼 얘한테 하게 되면 너 이 새끼 기피, 너 옛날에 클럽에서 너 만나가지고 너 사고치고 그랬잖아 새끼야. 너 술 처먹고 꽂아먹고 이렇게 해서 내가 기피 신청을 간다고. 그럼 또 개인적 사실이잖아. 옆에서 합의부 법관들이 옆에서 보면 어때? 괜찮아? 아니, 부장판사님 있는데 오늘 너 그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쪽팔리니까 이 법관들을 챙겨주기 위해서 어디다 하도록 해놓은 거냐면 소속법원에 하는 거예요. 이해돼요? 1번? 자, 얘 수명법관 수탁판사야. 혼자 있어. 법정에서 이 새끼하고 사이 안 좋아. 야, 이 새끼 너 기피 이러는 거야. 아, 판사하고 나발이 나 판사야. 판사 너 기피. 나한테 욕했지 기피. 이러는 거야. 근데 주위 사람 있어 없어? 다른 판사. 없지. 쪽팔릴 게 없어. 그래서 수명법관 수탁판사는 그 담당 판사한테 그냥 기피 신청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요 부분, 요 두 개를 구별을 하셔야 돼요. 이게 기피 신청에서 제일 어려워. 제일 어려워. 합의부 법관에 대한 기피 신청은 법관 소속 법원 외워. 이해 안 되면 외워. 자, 수명법관 수탁판사 단독판사에 대한 기피는 당해 법관 외워. 분명히 외우라고 했다. 암기, 암기, 암기. 이 지문 찾기 제일 어려워. 이 지문이 아무리 봐도 열심히 연습하고 연습해도 내가 모의고사 매번 내거든 이거. 2단계쯤 되면 맨날 아름답게 내. 미리 얘기한다. 지금 1단계 할 때 미리 얘기합니다. 수명법관, 수탁판사, 단독판사에 대한 기피는 그 법관 소속 법원에 신청한다. 틀리면 죽여버린다. 우리 약속, 약속. 틀리면 주먹을 한 대 맞게. 손 들고서 이렇게 약속, 약속. 아, 약속. 자, 약속, 약속. 2단계에서 틀리면 진짜 인간도 아니다. 다짐. 나는 이거 틀리면 개쓰레기다. 자, 왜? 한번 다짐. 너는 식격도 해줬잖아 내가. 자, 이 문제 틀리면 내가 내서 틀리면 나는 개쓰레기다. 그지? 자, 한번 자 해보자.
<laughs> 너 분명히 얘기했어. 너 니네 다 얘기했어. 개쓰레기 하는 거야. 알겠지? 죽었어. 니네 나중에 시험 볼 때 뒤에 앉기만 해봐. 죽어. 진짜 확인할 거야 이거. 잘 틀려. 이게 제일 잘 틀려. 이건 출제자가 센스 있는 출제자가 아니라 야비하고 아주 이런, 그래서 달고 다른 출제자가 딱 들어가면요, 이거 딱 내요. 이거 내면 다른 거 점검할 필요가 없어. 이게 너무 아름다운 지문이고, 이거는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문제 푸는데 지문의 사지가 다 맞는 지문이야. 다음 중 틀린 거 고르라는데 하나도 틀린 지문이 없어. 눈이 뻥해집니다. 우리 이런 거 있잖아. 1번 풀다가 다음 중 틀린 거 1번 했는데 맞는 지문 같아. 2번도 맞는 지문이야. 나 일단 두 개는 더 있겠지. 3번 지문 읽었는데 맞는 지문이야. 4번 지문 읽었는데 또 맞는 지문이야. 겪어봤죠? 시험 많이 겪어보지? 틀린 거 찾으라는데 틀린 게 없어. 와, 그때 그 당황스러운 거 앞에 별표 치고 오씨 뭐지? 오 이러고 다음 지문 읽었는데 다음 중 맞는 지문 고르래. 다 틀린 것 같아. <laughs> 환장합니다 진짜. 이게 딱 두 문제 연달아 걸리잖아요. 야, 겪어봤잖아 니네 시험장에서. 아, 이번 시험도 <laughs> 어렵구나. <laughs> 다음 3차 시험 혹시 보나 막 이런 느낌 들고 문제 푸는 순간 그 짧은 순간에 오만 생각이 오고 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지문을 잘 맞히라고 미리 얘기했습니다. 미리.